아비.
맞아.
어, 씨발.
그래서!
한번 쳤어. 봐, 잡아.
노플.
어때,
바로 쭉,
잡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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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때, 어때?
쭉, 쭉, 쭉 와, 쭉 와.
리퍼고.
천천히, 천천히. 싸우면 이겨, 싸우면 이겨. 가, 가, 쭉 가, 쭉 가. 애쉬, W 뒤에 싸, 계속.
아, 쓰고 있어.
계속 지어, 쳐,
나 가져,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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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쳐, 쳐, 계속 쳐, 계속 쳐.
나 계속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
아무나 쳐도 돼, 아무나 쳐. 마오카이, 마오카이.
아까 마카요, 더블유.
아, 괜찮아, 괜찮아. 마오카이, 쭉 가, 쭉 가.
아까 때려, 아까 때려봐. 끊어줄게.
왔어, 왔어, 나 왔어.
끊었다, 끊었다, 끊었다.
뒤에
나이스.
미, 내가 미포 안 되나?
끊었다.
뒤에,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테, 뒤에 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끊었어, 끊었다고, 끊었다고. 나이스.
끝났대 끝났대 텔 끝났대. 갈게 쭉 갈게 위로 갈게.
나이스.
아트 아래 아트 아래
어.
아래 애쉬.
아트
어,
야, 야.
잡았어. 천천히 해봐. 빼면서 해야 될 듯?
가는 중.
사이즈 봐도, 아, 안 되겠다.
괜찮아. 한 밀어.
천천히 해볼래? 점화 걸어놨다.
천천히 빠지고.
아, 나 죽었.
리신 터뜨려.
이거 미포 없거든, 거기?
아.
안 터지네.
아, 좀 더 이쁘게 쪼였으면 잡았는데, 이거.
아니, 얘들아.
아, 아 말도 안 되는 거 줬네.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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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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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성성 쭉 빼봐.
아.
아, 아, 세라피 뺐다.
이거, 아.
아, 너무 빨리, 네, 놓쳤다, 소리.
이거 아칼리 왜 못 봤지?
대건아, 이거 미아콜 세게 세게만 해줘.
나 이거 좀 밀어, 좀 밀어.
존나 세게.
아, 바로 가. 아, 잠깐만. 아, 그래도.
아니, 디코 왜 이래, 얘? 얘 지금 디코가 이상한데?
오른 궁각 봐. 아래로 뚫자, 아래로.
아.
아, 위에 봐도 되고.
아니 아니 아래 아래 아래
아, 뭐야? 디코 이거 뭐야? 누가 장난질하는 거야?
몰라 몰라
왜 이래, 우리, 우리만?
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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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게.
디코 디코 오늘 이상. 아.
이거 성태형 갇혔거든.
빼야 돼.
성태형 갇혔어. 아니야, 아니야. 싸워야 돼. 천천히 봐야 돼. 트위치 봐, 트위치 봐, 트위치 봐.
아.
말렸다.
아니, 대건이 일 대일이야 그거.
어, 제발. 아.
아, 방금, 아, 씨발.
아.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저번부터 진짜 나 못해먹겠네 진짜 이제.
난 지금 낭떠러지에 서 있고 한번 삐끗하면 떨어진다. 좀만 더 신중하게 팀이 어떻든 뭐가 어떻든 실수를 없애고 할게. 아, 말이 안 돼. 이 패한 것도 씨발. 자면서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누가 씨발 디코 디도스 건 거 같아. 어떻게 타이밍이 그래?
어떻게 아칼리 딱 안 보이는 시야 그 턴에 안 들리고, 어떻게 그 바론 치고 교전각 봐야 하는 그 상황에 아- 디코가 안 돼, 씨발. 우리 진짜 너무 자연재해 일어났어, 진짜. 아, 이겨볼게.
잘하고 싶으니까 더 게임 액티비티 드링커 온더게임과 함께하는 이공이이 광동 온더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준비된 마지막 매치를 앞두고 있는데요. 양팀 엔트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만나볼 팀입니다. 라스트 댄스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발 또 이런다 팀입니다.
네. 와, 흥미진진한 <laughs> 경기를 계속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 승 이 패 좀 아쉬운 결과거든요.
그렇죠.
예, 준밧드, 디지구팔 이런 선수들이 확실히 어, 호흡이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 팀은 이런 부분을 공략당하면 좀 무기력하구나라는 느낌이 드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보완해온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돌아온 보성이 팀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하면서 지금 일 승 이 패, 오늘 삼 패가 될 수도 있고 이 승째를 기록할 수도 있는데 과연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준밧드가 캐리 픽을 잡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파이팅 해보자고 오늘.
경기 양상과 결과를 보면
음.
파이팅 파이팅.
그냥 불비가 요네를 캐리했어요.
아이고, 가볍게 승승승하자.
제어해야 되는 장면이 몇 번 있긴 했지만 그냥 불비의 요네가 파괴적.
모든 사람들이 내 위치 보면서 게임하면 좋아.
아, 어찌 보면 이제 오늘 삼 패가 될 수도 있고 이 승째를
응?
그럼 쉽게 이길 거야 오늘도.
기록할 수도 있는데 과연 어떤
가보자.
맞습니다.
자, 가보자.
특히 뜨뜨
보자.
어, 해보자.
네.
네가 정해, 성훈아.
미포 올려봐, 미포 올려봐. 아, 루시안 하자. 아, 세게 할게. 세게 하자.
아,
어, 존나 세게
루시안 하자.
루시안 좀.
어, 루시안 하자.
go pick해.
어, 이거 파이크라서 도죽이 있어야 돼.
픽해. 너 라칸이다 여기.
어, 도중에 나도 그, 나도 그 생각이야.
아, 나 라칸 할 거야. 나 라칸 할 거야.
바로 박아.
나도 그 생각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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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박아 그냥.
어,
나 여기서 킨드레드거든. 예.
가보자.
킨드레드.
아, 준밧드의 킨드레드 나왔네요. 그리고 뭐 저는 조합은 뭐 라스트 댄스나 또 이런다나 그냥 원하는 대로 좀 잘 꾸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정감은 또 이런다가 좀 위에 있다고 생각해요. 준밧드의 킨드레드가 그냥 양양식처럼 한번 잘 써줘도 상대 조합이 갖는 힘을 쭉 빼놓을 것 같아서 좀 앞선다는 생각도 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보는 재미가 넘쳐날 것 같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바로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이공이이 광동 온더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 오늘 준비된 마지막 경기입니다. 라스트 댄스 그리고 또 이런다 팀의 경기입니다.
레드 안 쳤다. 아, 어, 렌즈만 한다.
험블.
아, 노리시야.
마오카이 가바탑. 일로 가, 일로 가.
응?
한테 끌리, 안 끌리기만 하면 우리 이기고.
기다려, 기다려.
응?
야, 맞는 척 할 준비해. 기다려.
응?
그냥 푸시는 웬만하면 주지 말자, 우리. 잭스라서.
가자, 가자, 가자. 더블유. 그렇지, 평타 때려.
형 뺄 준비.
아,
빼야겠다.
Nice.
나이스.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마스터 좋다.
아, 이제 이제 천천히야.
이게 적정글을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좀 봐야 돼요.
일단은 역buff
저 와드에 안 걸렸죠?
네.
와, 준밧드 영악한 새끼 잡았다 이거.
역시나.
아, 와드가 함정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잡았다. 와, 이거 잡혔어요.
데려간다, 데려간다.
와, 못 데려갔습니다.
윗바위게 떴다, 윗바위게 떴다.
아,
나 위로 다시 올릴게. 이거 대관 윗moving 찍어봐.
오케이.
나 쌍개 할 거야 이거. 보트 조심. 갈게요 대관.
아.
형 스마트
파이크 여기 있다. 먹었어?
먹었어.
이러면 다시 내려도 돼요.
저 세주 밑에 쪽이지.
Top 완전 바다.
응. 아래로 올 거야.
나 스타트 좋아 얘들아.
내가 끌릴게. 형이 이 거리만 주면 돼.
박을 준비.
요네 맞고.
응. 어, 이렇게 파이크 툭 쳐도 돼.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대포
여기까지.
노스펠 빼야겠는데? 어, 까비.
나 좀 돌아갈게.
어, 돌아가.
온다, 애들 온다.
바타 빼봐. 위로 보자 위로 보자 위로 보자. 직송구 잘 뺐다.
어, 천천히 할게, 천천히. 다시 다시 내렸다.
다시.
나 이 있어, 이 있어.
다시.
이거 이거 용 아, 이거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확인. 내가 계속 여기서 이거 해줄게.
어.
요네 일단
야, 깔끔하게 쳐줘야지.
요네 요네 위에 요네 위에 보고 하나 봐야 돼 하나 봐야 돼.
요네 보자 위에 보자 위에 보자 위에 보자.
보던가 보던가.
됐어 됐어.
뭐 안 돼? 끝이야 이러면.
됐어 여기까지.
전령 뛴다.
나도 뛰어볼게. 어차피 나 신발 신고 가는 거라.
bottom 왜 버리고 가는 거야? 간다.
응.
나 뛸게 그러면.
마커에 올 준비. 삼거리 들어가. 천천히 기다려봐.
아.
전령 싸움 안 돼. 제박이 조심하고 그 위에 물리는 거 조심해.
돌아서 와. 돌아서 와. 내 위치 봐. 돌아서 와.
응, 돌아갈게.
아니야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밑, 위에서 공 써.
아.
아니 너무 돌잖아 그렇게 되면.
우린 여기서 자리 먹어. 쟤네 아직 멀잖아. 우리가 세주 노공이야.
있어, 나 있어. 위치 보면서. 가던가 가던가.
궁 깔아 마오 궁 깔아 마오 궁 깔아.
가자 가자 가자.
위로 위로 얘들아 위로.
아 이거 나만 노린다. 씨발.
괜찮아 일로와 빅토르 일로와.
아 왔어 왔어.
뒤로 뺄 준비 뒤로 뺄 준비. 파이크 궁 있어?
요네 궁 없어.
나 노마나.
요네 궁 없어. 파이크 궁
요네 노공 요네 노공.
너 안 죽지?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해봐.
끝이야 끝이야.
빼면서 해. 빼면 이득이야 빼면 이득이야.
뭐야 뭐 없는데? 요네 봐야 되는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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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야, 야 왜 요네 노공이라며 얘들아.
아 그래 아까 궁 쓴 줄 알았는데 안 썼나 봐.
빼.
빼야 돼. 빼야 돼.
요네 궁 있는데?
네, 리셋 한번, 리셋 한번, 어, 어 근데 리셋 아,
이것까지 줄 수는 없으니까 일단 모이나요? 일단 모여.
아,
안 돼요.
리셋 안 했어요.
아, 다시 인내심 없어요.
그리고 마오카이
없어요. 그리고 자 위쪽에서 점사
마오카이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이 죽었고요.
아,
그리고 아래쪽은요.
자 드레이븐 한번 밀어내고 파이크
타이와
파이크가 뼈작살.
아
여기까지인가요? 한 번 더!
스턴 연계. 근데 그 뒤에 같이 들어와준 친구 있나요? 불비가 운명봉인.
붙들고 들어간다. 운명봉인.
하지만 양양시청 따뜻합니다.
아, 양양시청. 그 끝내
아니 좆됐다.
그렇죠. 이게 불비예요.
그리고 한 번 더 추격.
말했잖아 내가. 라스트 댄스.
불비.
그리고 투신.
둘이 만들었죠. 예.
뺄 생각 버릴 생각하고 뺐어야 되는데 이러면.
파이크 집 간다. 형 그거 밀어봐 일단. 직스 미드라서.
아 나 이거 top 전령 까야 돼. 성훈이 와봐.
가야 돼? 나 올릴게, 나 올릴게, 나 올릴게.
어, 나 이거 나 시간 못 봤다. 아
파이크 미드야.
와봐. 파이크 내릴 때 하자.
어 까비.
괜찮아 먹으면 돼 혼자 다.
아.
네, 지금 여기 가면 여기 지금 여기.
빼, 빼. 빼.
와드만 받고.
먹었어. 이러면 먹으면 좋아. Good. 이럼 칠게 칠게 텔 준비.
텔 먹을 거야. 텔 준비 텔 준비.
자 여기 와드에서 핑와 박았어. 제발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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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요네 mid.
나 no궁이야 너 no궁.
아 오케이.
어 no궁이야?
no궁이라고?
어 나 저 드레이븐한테
텔 찍을 준비.
텔 박아 텔 박아.
위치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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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박았어 박았어.
텔 줘봐.
요네 와크 중.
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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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
다시 위로. top 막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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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그만 그만. 그만하래.
어 끝이야 끝이야. top 막아야 돼 우리. Towering 너무 안 좋아.
빅토르 와봐.
확인.
나 힐대 힐대 힐대.
됐어. Good. 이득 봤어. 그래.
오, 빅토르 체력 넘어서 불비.
오 예.
불비 지금 모란검에 열정까지 있어요.
예, 그 죽음의 소용들이 지원하여 폭탄 둘 다.
순간이동 봤어요?
어?
네. 자 일단
힘들다 먹었고요.
아 팔.
빨아 빨아. 그렇지 나이스. 잘 빨았다.
불비가 지금 싸우지 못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이거는 불비는 어, 나이스.
야야 근데 뜨뜨가 밀고 있잖아.
어우 올리비아제 너무 좋아 플레이.
불비를 잘 예, 밀어내긴 했는데 어어어 점멸로 빠지고 이러면 요네는 돌아가고요.
마킹했죠. 그런데 도망갈 수 있나요? 이러면 드래곤 먹었고
네.
음.
이 드래곤째.
아.
Top 쪽에 이거 라인 박으러 오면 막 그냥 죽일 생각 해야겠는데?
아, 내 뒤 봐줘 그러면.
아 나 들어갈 거야. 여기까지 밀고 들어가.
파이크 뒤에 파이크 뒤에 파이크 뒤에.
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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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렇지 잘 뺐다.
미드 클리어만 해봐 궁으로 돼?
아 클리어만 이렇게 궁 해봐. 아 계속.
아 W.
아 끝, 끝, 끝.
아 맞네 직스네.
보자. 위로 마오카이 위로 와 제발. 내 쪽으로 넓게 뚫어. 좁은 데로 가지마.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와. 앞에서 그냥 밀고 들어가 주는 거야.
어.
마오 궁 깔 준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더 치면 mid 한 라인 더, mid 한 라인 더.
요네 위로
어 mid 한 라인 더.
넓게 넓게 쓰고 위에 조심해. 쳤어?
아 형 친다.
가자 가자 가자. 마오 궁 깔아.
가자 바꿀 거야 바꿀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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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뺐다 요네 궁 뺐다.
됐어. 천천히 해 천천히. 싸워 싸워 싸워. 아 나 이거 뺐을 수 있었는데 까비.
아 너무 아깝다. 까비.
아 요네 안 죽네.
잘했어. 이런 느낌이야. 걔 너무 잘했어. 진짜 존나 잘한 거야.
그러기에는 드래곤 치는 거 치고 있습니다.
어, 어, mid를 또 너무 우르르 가면 다 같이 이거 쳐요.
네.
각 각 각 각 각 봐야죠.
그래서 달려들어라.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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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가 요네가 먹었는데요?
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와 요네궁이 맛없게 들어갔어요. 이러면 전선 이탈 빼야 되죠. 빼야 돼요. 요네궁 맛없게 들어갔어요 지금.
가 전투 이탈이에요.
네.
자 그러면 드래곤은 먹었다.
저거 파이크 서폿이라 요네 이니시만 진짜 조심하면 되거든. 우리가 편해.
하긴.
응. 최대한 내가 맞으면서 갈 거야 갈 거야. 와봐 와봐.
제, 제 막아 안돼.
노플 노플 노플.
여기까지.
빼 빼 이런 빼 이런 빼.
Good good. 요네 테리지 저거 게이드.
어.
이러면 게이드 그냥 쟤네 사이드 못해. 여기서 싸움 나면 싸움 할 거야.
mid 조심 mid 조심.
마오궁.
상황대 상황대.
빼면.
물어. 아무나 물어 형.
아 어, 뭐야 나 뭐 해주는 거야?
빼 빼 빼.
요네 멀면은 앞에 거 물어줘. 대박이 형도.
아.
어.
야 친다 친다. 파이크 여기 있어요. 안에.
여기 찍었어 일단. 나 궁은 없어?
어, 빠지면서.
파이크 봐줘 파이크.
아 웬만하면 마킹 해줘야겠다.
됐어 mid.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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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Mid push mid push mid push. 우리가 밀고 나갈 거야 이번에. 쟤네 갈렸으니까 나갈 거야 나갈 거야.
확인 확인. 가자 가자. 마오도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붙게 붙게.
계속 보면서 앞장 쓰면 돼. 그렇게.
가 가 가 가 가.
와드 지울 거야 와드 지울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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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오카이 궁 깔아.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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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싸움 봐야 돼 이거. 아무나 물어 아무나 물어 아무나 물어. 드래브.
뭐 안 돼?
드레이븐 초식에 빠졌어.
가 구도 잡기가
너무 먼저 치고 나간다 얘네가 계속.
그냥 다음 턴에 플래시로 요네만 물어 그냥.
아 존나 아깝다.
알겠지. 잘 싸워보자.
파이크 mid다.
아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끝 끝.
직스 잡았어, 직스 잡았어.
파이프 간다, 파이프 간다.
Good. 너무 잘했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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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뒤로 박아.
아, 플래시.
공 써. 기다려 기다려.
나 왔거든, 나 왔거든.
어, 공 써. 보자 보자. 천천히 보자.
갈게 갈게.
천천히 나 갈 수 있어. 해도 돼. 하면서 뒤로 빼. 앞에 앞에 요네 요네 봐 요네 봐 요네 봐 요네 봐.
요네 보는 중.
요네 봐, 요네 봐. 잡았어.
요네 잡았어, 잡았어.
앞으로 밀고 가, 밀고 가. 드레이븐, 드레이븐, 드레이븐. 드레이븐 봐야 돼, 드레이븐. 드레이븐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가인이잖아, 가인.
이거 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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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가인.
아니 아니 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아, 존나 아깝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이겨야 증명이죠, 근데.
네.
어, 궁극기. 묶어놓나요? 이거 그리고 들어가나요?
라칸이 덥나요?
뭐가 되나요? 근데 이게 어, 어 마오카이도 좀 위험해 보이는데.
요네?
한 번 더. 와.
어, 요네 잡혔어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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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요네 루시안이 요네 잡았는데요.
루시안
죽었어요.
아니 거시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이거가 되게
죽여 준밧드.
야 존나 다행이야 김성태.
표식 쳐 먹으러 가 빨리.
싸움이 열리면서 또 이런다 팀의 저력이 드러납니다.
나 위치 보면서 똑같이 그냥 요네만 볼 거야.
아, 뚫어 뚫어.
이거 좀 이거 좀 뚫어봐 제발 앞에 제발.
열어, 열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와드부터 지웠어.
얘 버스트다. 이거 또 버스트야. 또 버스트야. 그냥 가.
버스트다.
그냥 가.
그렇지,
마오공. 그렇지 그냥 가.
어, 뭐야?
야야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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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세주, 세주. 잘했다.
뭐 되냐 뭐?
용 칠게, 용 칠게.
어. 어, 봐봐 요네 원툴이야. 요네 하자면 이겨.
요네만 잘했어. 요네만 이렇게 들어오는 거.
자,
이번에도
정면 한타 또 하러 가자 나가자 나가자. 어, 좀 많이 맞았어요.
직스 아파요, 지금.
좀 많이 맞았는데.
직스 아파요.
어, 많이 많이 맞았어요.
잠깐만.
어 그래 이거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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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그렇지 이거야. 그래 이거 이게 나와야지.
아니,
계속 밀고 나가. 야 궁 있잖아. 밀어. 야 진범이 치지 마.
드레이븐이 밖에 없는 드레이븐도 위험해요. 드레이븐 아파요.
그리고 드래곤 인계 받았죠?
먹었어요.
와.
목표물 현상금까지 획득.
육천 골드로 줄었습니다.
걷어내야 돼. 여긴 계속 마오카이랑 라칸이 걷어내야 돼. 요네 찾으면서.
아, 계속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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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오공 마오공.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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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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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
뒤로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아, 뭐, 죽었다.
야, 나 개피다. 나 개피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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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안 돼, 안 돼, 안 돼. 용수.
바로 막자.
바론만 안 주면 돼, 바론만.
이거 있어.
아, 친다, 친다. 개 빠르다. 파이크 위로 돌고 있어.
나 일로 간다.
어 뒤에 너 뒤에 그냥.
견제해봐, 견제해봐. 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빠지면서.
여기, 여기, 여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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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소식이야 씨발.
괜찮아,
대 찍어.
잡고 바로 볼 거야.
잡았어.
나 미드에 텔 찍어?
어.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파이크 왔어? 파이크 왔었어?
야 이거 나 스마대 투스마대. 먹을래?
갈래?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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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직스
시야 먹고 시야 먹고 안 치는 척 하면서.
자, 이거 직스도 지금 모자까지 삼 코어라서 딜이 나와요.
이거 승부 볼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준밧드가 양해한 식처 전멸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냥 쉽게 주고 오 빅토르가 잘 긁었어요.
빅토르와 함께 어, 어 그리고 네, 포기 포기 포기.
빅토르가 잘 긁었어요. 그리고 어, 예 근데 어, 불비도 좀 위험하지 않나요?
불비. 불비 위험해. 불비.
아, 잠깐만요. 김성태가 바로 터지긴 했는데 이거 죽었다 살아나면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 똑바로 서라.
오, 예, 오.
어, 데려갔어요.
아니 딜이 뭐 이래요?
여기 들어갔어요. 그럼
이 와중에 이게 딜이
이런 무승부?
십 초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숨할 수 있어.
근데 자꾸 바로 빼야 돼. 요네 칠 초야? 텔 있을 거야 쟤.
스마.
이제
고! 성훈아!
나이스.
파이크부터 나이스. 자꾸 빼면 좋아. 요네 텔 타는 거 없어? 요네 텔 타는 거 없어? 세주 노플. 세주 노플, 세주 노플.
돌리자. 마오카이.
이거 천천히 해, 천천히.
자.
아, 십 초 전에 마무리해버리면
세주아니가 세주아니가
가자!
나이스. 됐다. 박대야 됐다.
킨드가
아, 좀 나이스!
나이스! 벽에 콩! 다 따라왔어요. 아까 만 골드, 뭐 구천 골드, 지금 이천 골드 의미 없어요. 이제 골차 의미 없고요. 바로 먹었습니다.
이거 이 차까지 가던가. 얘네 세주 여기 보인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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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어 여기 박히는 거 모르고 이거 내가 그냥 내릴게. 내리자 내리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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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나이스.
빼봐 빼봐 빼봐.
천천히 봐, 천천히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물어!
잡았다. 천천히.
물어, 물어, 물어!
레이블 노정화.
불비 밑에 불비 밑에. 이러면 안 될 거야.
보자, 보자. 오면 볼게.
오면 봐 오면 봐.
Bottom 써.
라인 써야 되긴 해.
이거 그냥 앞라인 선 넘으면 그냥 바로바로 물어야 돼.
와 씨발.
뭐야 뭐야. 나 원콤 천천히 봐줘 천천히 봐줘.
봐줘, 봐줘.
돌, 들어온다 들어온다 마오카이. 빼.
얘들아 이거 또 버스니까 그냥 가, 그냥 가. 마오카이 아래로 가.
아,
그냥 가, 아무데나 가봐.
가라고
마오카이 가.
가, 가, 가.
가라고 쭉 가라고 쭉 가라고.
가, 가, 요네 봐. 요네 뺐다. 용쳐, 용쳐, 용쳐.
아 씨발 터졌다. 먹으면서 해봐.
요네 잡았어, 요네 잡았어, 요네 잡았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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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봐줘야 돼. 킨드 봐줘 킨드 봐줘. 킨드 봐줘 킨드 봐줘.
킨드 맞게. 아이고.
잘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대건 해봐. 천천히 해봐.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성훈이, 성훈이 뭐에 터졌냐, 까비.
아, 필, 씨발.
아 그냥 원품 났어.
아, 뺏겼네.
아, 나 급해져서 스마 잘 썼어야 되는데.
라칸 저 친구가 앞라인 잡는 픽인데 사실 몸이 튼튼하진 않아요.
네, 그렇죠. 시각적인.
어. 또 다시 대전의 마수 깔고 비켜라.
좀 가기.
한번 튕겼고요.
어? 드레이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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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이븐.
정말
아, 타요가 먹었어요. 타요 사용. 와, 처형 시작. 어.
자, 일어나요. 일어나요.
루시아 루시아 코시안
루시아 벨북테가 코시안 이거 오히려 요네하고 드레이븐이 아니고
벨북테 요네 등장. 벨북테
진짜 말이 안 돼요 드레이븐이.
맞았다.
이름 일게.
마오 공각 봐. 얘네 나온다 싶으면 공각이야.
얘네 나온다. 얘네 나온다.
공. 아이고 나 세주 터뜨려. 다시 이러고 다시 천천히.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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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빅토르 계속 딜해. 어, 나 피업대. 나 피업대. 정글 없어 이거. 위로 와봐.
어.
위로 와봐.
오면 싸울 거지?
싸워야지. 잘 찍었다. 싸워. 싸움 봐. 뒤로 빼면서 빼면서. 아, 잠깐만.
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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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봐주고 있어 보고 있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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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 오케이.
뒤로 빼면서 해봐. 어, 텔각 봐 텔각 봐. 그리고
아.
나 호응해줘 마오카이도. 보인다 여기 보인다 보인다. 봐줘 봐줘.
유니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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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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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가 미드가 미드 라인 밀어 미드 라인 밀어 미드 라인 밀어 미드 라인 밀어. 빼 빼 빼 빼 빼 빼. 우리 미드 라인 가 미드 라인 가 미드 라인 가 미드 라인 가.
바로 먹고 없어.
괜찮아 형 형.
아니야 그냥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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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자, 갑니다. 역시 후반의 빅토르는 다르다. 맞습니다. 어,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만나면 어, 세주 세주 세주.
잘 뺐어 잘 뺐어. 아, 이거 뜨뜨 뜨 오, 잠깐만. 뜨뜨.
드레이븐.
대가리 대가리. 뜨뜨 대가리. 오, 나이스. 나이스.
이대로
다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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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봐.
더블 킬.
직스.
나이스.
아, 이렇게 힘드냐.
아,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어.
이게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아니 마오카이 좀 대가리 좀 박으라고 안 뒤지니까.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나 싶을 것 같은데요. 라스트 댄스 막을 수가 없어요.
또 아, 모든 게 꿈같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또 이런다가 결국 승리를 가져갑니다. 지지. 아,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게?
이게 바로 멸망전의 묘미죠.
이게 멸망전이다.
네,
멸망전이네요 진짜.
네.
정말 한치아플 십 초 뒤를 <laughs> 알 수 없는 전투가 몇 번이 펼쳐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또 이런다가 후반 집중력 싸움에서 이긴 거예요.
우리 오늘 힘들게 이겼잖아. 우리 그 전에 어땠어?
네.
이긴 판 지고 이기는 판 지고 이랬지.
아.
내일부터 우리 유리한 게 블루야. 알지?
그러니까 아 진짜 다행이다.
우리 블루팀 거의 전승이야, 알아?
맞아, 블루 때는 거의 다 이겼어. 밴 픽 유리했어가지고.
블루 때 편하게 가자. 이제 이거 한 판 잡은 걸로 리프레시하게 다시 이겨보자. 난 이길 수 있다 봐. 뜨뜨? 아 근데 그거 이렙갱은 뜨뜨 알면은 무조건 갈만해요. 왜냐면은 저 새끼 드레이븐 잡으면은 도끼 두 개 돌린 다음에 앞에서 deny 하는 거 개뻔한 건데 저거는 정글러들 꽁kill이라니까? 그냥 캠프야 캠프. 딱 그 딱 그 모든 게 다 알아 이제 버트 그냥.
버뜨 뜨뜨씨.
야, 이 씨발년아, 버뜨?
버뜨 이게 유튜브 새로 올릴게요. 버뜨.
아누리 어디 갔어?
너 보칼두트 변호사 선임해서 고소 준비 중이니까 조만간 보자.
왜 방종했어?
아 죄송해요 뜨뜨씨.
명예훼손으로. 아 여러분들 이거 썸네일 좀 보세요.
야 누리야, 너 때문에 진 거 아니야.
버뜨.
아니 근데 뜨뜨뜨 드레이븐 모임 존나 잘하는데?
네 뜨뜨야, 거기서 네가 마오카이 잡았으면 게임 존나 힘들었다. 근데 아. 잡아내지 못했고요 이제.
아이 씨발년아, 넌 잡을 수 있냐 거기서? <laughs>